잘 갈 거야, 안 갈 거야? 선생님 피난 보따리 자고 피난민 생활 했나 안 했나? 함흥에서 나올 때 거지 생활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다 피난 가운데 맨 나중에 나오다 보니 잘 곳이 없더라고. 응? 먹을 것이 없더라고. 거지 생활, 거지 생활. 그 인민들이 도망가면서 처음부터 자기 동지들 총살에 쓰러지는 걸 보면서 그 길 나오는 거야. 그들은 도망가고 나는 남한 땅에 찾아. 남한 땅에 무슨 정이 있다고. 어? 남한 땅 가게 되면 또 투쟁이 기다리는 거 알았어. 투쟁이 기다리는 걸 알았지만 안 갈 수 없는 길이야. 피난 신세를 남다른 입장에서 가져가지고 자기 딸은 전부 다 자기 처자 부모가 버리고 가는 전부 동료자라고 해가지고 자전거에 태워 가져가지고 전부 다 그러고 나면 역사하고 그게 사실이야. 선생님 생각아. 동지를 찾아 천리길을 개의치 않고 왕래한 사람인 걸 알아야 돼. 아? 너희들이 그런 환경에 대해서 그러면서 어머니 아버지 일족이 반대하고 일국이 반대하고 전체 한국 사람이라는 옷을 쓰고 옷을 입고 호를 쓴 사람은 전부 다 나를 반대한 사람이야. 내가 무슨 자기 집에 탕두질을 했나, 자기 유부나 강탈을 했나? 어? 왜 그렇게 미워하는 거야? 어? 찌들고픈 대로 다 찌들었대. 5대 지금 6대 정권이 나를 영해먹을 다 영해먹었지. 내가 아는 거야. 영해먹고 망하지 말라고야. 망하지 말라고야. 내가 이 영다 했으면 이 나라는 다시 망했다고 보는 거예요. 여기 공화당 전부 다 이제 박정권 대 해가지고. 그다음에 참 뭐 차지철인가? 차지철이? 이 녀석 죽기 전에 일주일 전에 살아버려 통과해버려. 회계적인 나라 깨져나간다. 나는 그리고 청평도가 기도하는데 3일 후에 박 대통령 전부 다 암살됐다. 나 그런 사람이야. 몰라가지고 이 노름 하는 거 아니라고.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모르려고 해, 모르려고. 지금까지는 내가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는 대한민국 망하지 않아요. 이제 망하지 않아. 북괴가 이젠 공동 전부 다 유엔 가입했기 때문에 국교 정상화를 위해서는 남북 교류 안 할 수 없는 거야. 나도 알고 있는 거야. 여기 부자지 관계가 갈라져 있어. 부부 관계가 갈라져 있어. 일족이 갈라져 있어. 일총족이 갈라져 있어. 사우가 남한에 있는데 딸이 남한만 있는데 북괴가 막을 수 있어. 그건 이 유엔 구성 헌법에 있어서 위배되는 거야. 미국만 해도 그렇잖아. 자기 혈족의 아들이 전부 다 미국 시민이 되었으면 부모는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 형제도 자연적으로 시민이 될 수 있는 길인데 북계 남아도 그걸 알 수 없는 거야. 이게. 어차피 결혼하는 거야. 안 나라도 결혼하는 거야. 뭐 이런 문제를 두고 볼 때 이제는 내가 북계에 대해서 이제 걱정 안 해도 된다. 무슨 말 되겠어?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야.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정치회담은 정치회담 해라. 너 북계가 산업부흥하기 위해서는 15년 내지 20년 걸려. 지금부터 정치 싸움은 너들 해라. 야. 내가 경제적 분야에서 도와줄게. 응? 그러려면 너는 독재체제 이것이 전부 다 전체주의 국가 소유권이 되어 있지만 민주주의는 개인 소유가 되어 있으니 특정 지역을 전부 다 만들라고 해서 개성하고 저는 서울 지역뿐만 아니라 1천만 평, 수천만 평 중에서 가져가지고 공장 기지를 만들라. 그러려면 북한에서는 뭐 내가 주도해 가져가지고 북한에서 온 모든 재벌들을 기업해가지고 단위 공장 만들어 고향 돌아갈 수 있는 판구를 해가지고 수천 단위 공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자기 고향에 돌아간 고향에 있는 전부 다 친지들 데려다가 여기에 단위에 100배, 100배 크게 할 수 있는 20명 달하면 20배 크게 해가지고 남한 산업부흥을 급속한 시일 내에 북한 산업기지로 해서 이 대등 평준 기준을 연결시킴으로 말미암아 남한 땅에 지금까지 서구 사회의 판매 시장을 지금까지 생산한 그것으로 그냥 판매하는 거야. 그 대신 전부 다 북계 연결하면 소련과 연결되고 중국 연결되고 막 되는 거예요. 소련보다 앞세고 중국보다 앞센 선진적인 제품을 단시일 내에 만들어 가지고 북계를 통해서 기반을 다 가는 것이 남한 정부가 통일 천하를 할 수 있는 시대에 있어서의 저 태평 세대가 찾아온다고 보는 거예요. 그걸 이제 내가 그 할 건 내가 대한민국 정부를 통해서 무슨 내가 번역 뚫게 너 오케이 해라. 아이, 그거 살 얘기지. 그러니 임진강이 있거든. 그 우리 통일산업에서 전투시에서 45분에 탱크 건너가서 다리 놓을 수 있는 그 훈련이 다 하는 그 제작 방법 다 그런데 그 45분이면 말이야 탱크 건너가서 다리 놓을 수 있는 다리는 문제 없다고. 그 문제 없이 통일산업 무사장.
건 길이가 40m 이내입니다.
알았어. 40m 기둥 박으면 될까? 기둥. 40m 기둥 박으면 되잖아. 40m도 안 되고. 자, 이게 정부가 날 찾아와 가지고 의논할 수 있는 재료를 내가 갖고 있고 말이야. 이런데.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무엇을 제시했냐면 이것을 내가 계획해가지고. 그래서 이 코바주부도 그래. 3천 공장을 중심 삼아가지고 중국까지 일을 내가 해줄 터인데 너도 집을 보장할 수 있는 사인하겠냐 이게야. 내가 저 서구 사회 모든 은행 유통구조를 전부 다 연결했어. 내가 세계 재벌들 은행가를 안 연결된 것이 없어. 벌써 이게 10년 전부터 준비했어. 레브렘 주장. 앞으로 이 달러 중심 삼은 경제 유통구조를 세계적으로 믿을 수 없어. 미국이 부채국가 되기 때문에 꽝 하는 날은 세계 경제 파탄이 벌어질 것을 알고 벌써 10년 전부터 준비해. GEA라는 것이.
그래서 1천억 모금 돼가지고 초민족 국가 은행을 구성해가지고 나온 그것을 세계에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. 이런 등등 문제, 꿈 같은 얘기를 전부 다 만들어 놓은 거라고. 이게.